수학에 대해서 자유롭게 수다를 떠는 수학 수다방 math story 그 25번째 시간입니다.
쌀머순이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길잡이 사영쌤이에요. 근데 수알못도 이제 조금씩은 수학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 같은 느낌 들지 않나요?
네. 그럼 바꿔야 되나? <laughs>
아,
수학을 알아가고 있는 순.
조금, 예, <laughs> 이제 수학을 조금씩 알아가고 있는 순과.
<laughs> 음. 예.
자, 지난 시간에 우리는 기하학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만들어진 단어인지 살펴봤고, 그 다음에 기하학이 역사적으로 어떻게 탄생했는지, 기하학 탄생의 배경까지 살펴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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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기하학이라는 것이 학문적으로 처음 집대성된 곳이 어디다?
나이가.
거기서는 이제 기하학적 지식만 등장을 했고, 그렇죠.
<laughs> 그리스. 네.
고대 그리스에서 이제 집대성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음. 네.
그 중에서도 이제 기하학을 학문적으로 완벽한 하나의 시스템, 체계로 만든 사람이 바로 유클리드라고 알려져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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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배우는 모든 기하학적 내용을 보통 유클리드 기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음.
물론 대학교 가면 비유클리드 기하학도 배우게 되겠지만 그건 뭐 수학과에 진학하는 학생의 흔한 이야기이고요.
네. 음.
어쨌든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한테도 대부분의 기하학은 그냥 사실은 유클리드 기하라고 불려지는 겁니다.
이거는 요즘 더 많이 쓰이겠네요, 그러면.
지금도 계속 많이 쓰이죠.
대수학보다 대수학도 많이 쓰이긴 하지만 기하학은 전반적인 사회에 뭐 건축을 짓는다든가 음.
예. 그렇죠. 건축이라든지 토목이라든지, 물론 지금은 웬만한 것들은 다 공식화돼서
음.
실제로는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보통 그냥 전자계산기에 웬만한 공식들은 다 들어있어서 수치만 입력하면 값이 나오게 되어 있대요.
음. 아, 그래요? 음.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사용자 인터페이스, 그러니까 사용자가 사용하는 환경이 좋아지면 사용자가 멍청해지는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그러니까 기본, 그렇죠.
<laughs> 이미 눈으로 다 보이시니까 몇 가지 동작으로만.
예, 원리 따위는 필요 없이 그냥 단순하게 입력만 함으로써 내가 원하는 결과치들을 얻게 되니까 이제 그런 문제들이 좀 발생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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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것 같아요.
컴퓨터도 마찬가지이고, 예전에는 컴퓨터를 만들려고 그러면 기본 원리를 공부하고 뭐 조립도 해보고 이러면서 아, 컴퓨터는 이런 거야 라고 이해했다라면 지금은 그냥 사용하는 것에만 익숙하지 그 근본적인 원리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는 별로 관심 안 가지는 것 같은 느낌들도 좀 들어요.
음. 음. <laughs> 음. 음. 그쵸. 굳이 관심 가져도 이미 나와 있는 것들이 편리한 것들이 많으니까.
그리고 그죠.
음.
근데 이제 사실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관심 가지고 학문적으로 탐구하는 사람들이 일부분 필요하긴 하거든요.
음.
그래야지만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분들은 늘 존재하지 않을까요?
예. 대학에서 이제 사실 그런 역할들을 해줘야 되는 건데, 자, 어쨌든지 간에 그래서 이제 유클리드라는 인간은 사실은 기원전 한 300년경에 존재했던 인물이라고 알려져 있고 인물 자체에 대한 기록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laughs> 그쵸. 음. 음. 네. 어 그래요? 어.
그냥 몇 가지 알렉산드리아에 있는 도서관에서 학생들한테 기하학을 가르치는 선생님이었다라는 사실, 그 다음에 프톨레마이오스 황제의 어린 시절 수학 선생님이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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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 정도가 알려져 있고 이 사람이 지은 책이 지금 전해지는 것이고요.
음. 네.
그래서 그 책의 내용 때문에 굉장히 유명해진 것이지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는 약간 좀 베일에 가려진 몇 가지 일화는 있죠. 프톨레마이오스 황제한테 이제 수학을 가르치던 시절에 어린 이제 왕자였겠죠.
음.
처음에는 왕자가 선생님, 기하학이 너무 어려우니까 기하학을 좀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까?
음. 음. <laughs>
기하학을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뭐 없어요? 라고 물어본 거죠.
음.
그랬더니 유클리드가 대답하기를 왕자님, 현세에는 두 가지 길이 있죠.
음.
평민들이 다니는 닦이지 않은 비포장 울퉁불퉁한 좀 안 좋은 길과 왕과 귀족들이 다니는 왕도 잘 포장되어 닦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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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기하학을 공부하는 길에는 그러한 귀족과 왕이 다니는 왕도 따위가 따로 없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은 정확하게 하면 기하학에는 뭐다?
음.
왕도가 없다.
음. <laughs>
이게 유클리드 이제 원래 말이고요.
법칙으로만 해결할 수 있는 게 없다. 뭐 이런 건가요?
아니요, 그러니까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 따위가 없다.
음.
그냥 차분하게 모든 것들을 단계적으로 하나하나 쌓아 나가야지.
네.
그러니까 뿅 하고 저쪽에 높은 고지에 짠 하고 <laughs> 나타나는 그런 방법은 없다는 거죠.
어디에도 없겠죠.
그렇죠. 사실은 기하학뿐만이 아니라 모든 일들이 사실 그렇다라고 저는 보는데, 뭐 이런 일화하고 제자 중에 하나가 선생님, 제가 이 기하학을 배워서 뭐에 써먹을 수 있습니까?
<laughs> 예. 예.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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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늘 얘기하는 <laughs> 그때도 똑같군요.
그렇죠. 뭐에 써먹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예, 유클리드가 이렇게 얘기했대요.
예.
너는 학문을 공부해서 뭔가 현실적 이득을 얻어야만 만족하는 놈이로구나.
음. <laughs>
네가 그동안 공부했던 대가로 이 돈을 줄 테니 약간의 돈을 내어주면서 이 돈을 줄 테니 고향으로 돌아가라 이 자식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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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이렇게 하고 내쫓았다 라는 말 정도가 전해지죠.
<laughs> 어. 아.
그러니까 당장에 어떤 필요가 없더라도 사실은 긴 안목으로 보면 뭔가 언젠가는 얘가 사용될 수도 있고 사용이 안 되더라도 사실은 논리적인 사고를 익히는 하나의 도구로서 이것은 이미 유의미하지 않냐라는 주장인 것 같아요.
음. 음. 음음. 근데 너무 재밌네요. 기하학이라는 단어 자체가 땅을 잰다라는 걸 이건 굉장히 필수적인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그게 인제 어떤 학문으로 전달되면서 그게
실질적, 실용적인 의미들이 사라진 거죠.
사라진 야, 그렇군요.
그래서 왜냐하면 이게 학문이 되는 순간 논리적으로 얘가 맞냐 틀리냐가 중요해지지 그 값이 실제로 얼만데 따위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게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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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러네요. 계산한 결과가 필요한 건 아닌 거군요.
그렇죠.
<laughs> 아직까지도.
예.
음.
그래서 실제로 고대 그리스에서는 논리적인 사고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들은 시민 계급들이 했던 거고 실질적인 간단한 계산 따위들은 노예들한테 다 맡겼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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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이것도 어찌 됐든 발전이네요.
그렇죠. 똘똘한 노예들한테.
그전에는 계산도 전달이 안 됐지만 "요 정도는 니네들이 해."
그렇죠. 못하게 하다가 이제
뭐 이러면서 쥐어진 거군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이러한 이야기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음. 음.
지금도 여전히 논쟁거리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이 학문이 도대체 <laughs> 뭐에 써먹을 수 있습니까?
음.
특히 현대수학은 그게 좀 더 심한데요.
네.
이미 현대수학은 현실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현상하고는 <laughs> 동떨어진 이야기들을 너무 많이 하고 있어서 연구를 하는 수학자들조차도 이것이 정말 사용이 되긴 할까 이런
음. 그쵸. 아, 거기까지. 음.
생각들을 많이 해요.
음.
근데 어쨌든지 간에 역사적으로 보면 예전에 이미 연구되었던 것들이 나중에 나중에 쓰이게 되는 경우들이 워낙 많았었기 때문에 여전히 유의미하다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고, 에이, 이제는 좀 거기서 벗어나서 이거 어떻게 써먹을지에 더 집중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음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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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는 거죠.
계속 논란이 있는 거군요, 그 부분에 대해서.
그렇죠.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떤 것이 딱 맞다, 틀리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거죠.
음. 네.
어쨌든 제가 왜 유클리드 이야기를 처음 기하학에서 이제 시작을 유클리드로 했냐.
음.
유클리드가 아까 이야기했듯이 시스템을 처음 정착시킨 사람이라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이 논리적인 사고의 일환으로서 이제 기하학을 봤기 때문에 논증이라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대수학 때도 이야기했지만 수학은 옳은 것이 왜 옳은지를 밝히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쵸.
그래서 논리적으로 증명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학문이라고 봤던 거죠.
음. 음음.
그래서 논증을 위해서 필요한 시스템, 구조를 처음 이제 만들게 돼요.
네.
그래서 유클리드 이전까지는 이런 개념들이 없었다가 유클리드 때부터 이제 생겨난 개념들이 뭐냐 하면 수학의 기본 개념으로서 정의가 필요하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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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Definition, 정의라는 용어를 처음 썼던 것도 유클리드예요.
아, 예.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사용하고자 하는 언어에 대한 혹은 용어에 대한 합의가 되겠죠.
음. 음. 음.
용어에 대한 합의.
음. 음.
이 단어를, 이 언어를 어떤 의미로 쓸 것인지.
음.
그런데 이 합의 과정조차도 사실은 되도록이면 기호로 표현해 주려고 해요.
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용어를 쓰게 되면 대부분의 단어들은 이중, 삼중적인 의미들을 가진 경우들이 많아요. 여러 가지 뜻으로 많이 동시에 쓰이니까.
그쵸. 음.
근데 수학에서는 그러길 바라지 않는 거죠.
아닙니다. 음.
오로지 한 가지 뜻으로 이 용어를 썼으면 좋겠어. 그래서 서로 간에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어.
음.
그래서 수학적 언어로서 모든 정의들을 표현하려고 노력을 하는 겁니다.
음.
그 다음에 유클리드가 처음으로
그러면 자연수, 아, 저번에 얘기했듯이 자연수 어, 대수학이죠.
예,
대수학 얘기할 때 그 사이에 정의라는 단어가 그때까지는 없었던 건가요?
그렇죠.
아,
그때까지는 없었고 사실은 자연수란 이름이 등장한 것도 훨씬 훨씬 뒤에요.
음, 음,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이제 체계가 정립이 되고 정돈이 되면서부터 그런 용어들이 규정이 된 것이지 처음에 만들어질 때는 뭐 그런 것 신경 쓰지 않고 그냥 필요한 만큼 만들고 필요한 만큼 썼던 거죠.
단어를 규정 짓기 시작한 거죠. 음, 않았겠죠. 네.
그 다음에 유클리드가 처음으로 또 어떤 이야기를 하게 되냐 하면 공리라는 용어를 합니다.
예. 저번 우리 몇 회차였더라? 공리라는 단어가 나왔었어요.
예.
음,
공리는 말 그대로 뭐냐 하면 선언적 진리에 해당하는 단어예요.
네.
그러니까 이것은 논증해달라고 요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않는다. 음,
예를 들면 평면 위에 이렇게 두 개의 점이 찍혀 있어요.
음, 음.
이 두 점을 동시에 지나는 직선을 그리고 싶은 겁니다. 몇 개를 그릴 수 있을까요?
하나?
그렇죠.
음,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점을 동시에 지나는 직선은 유일하게 한 개이다.
한 개다. 음,
이것은 내가 이렇게 주장했을 때 그 누구도, 중학교 다니는 학생 그 누구도 진짜요?
음, 음,
증명해 주세요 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문장들은 뭐에 해당하는? 공리에 해당하는.
음,
그래서 유클리드는 사실 두 가지를 좀 다르게 썼는데 보다 일반 명제를 공리라고 봤고 도형에 관련된 명제를 공준이라고 불렀어요.
음, 음, 음. 아,
근데 현대 수학에서는 따로 구별하지 않고 그냥 공리라고 다 부릅니다.
음, 음.
그래서 선언적 진리로서 논증이 필요하지 않은 것.
않는 것. 음,
그러면 이 공리에 해당하는 문장은 적으면 적을수록 체계가 단단해져요.
음, 음,
왜 그러냐 하면 누가 봐도 아, 이건 뭐 굳이 안 증명해도 옳아 라고 인정할 수 있는 것들만 공리로 삼아야지 이것저것 여러 가지 문장을 공리로 삼았다간 사람들이 합의하지 못하겠죠.
음, 음. 네. 음. 못하겠죠.
그래서 공리의 수는 적을수록 그 체계는 단단해진다.
좋다. 책에는 단단하다. 음.
근데 그렇다고 너무 적으면 또 그 안에 살 수 있는 이야기들이 별로 없게 돼요.
별로 없겠죠. 음,
그래서 유클리드는 공리로 선택했던 문장이 처음에 기하학과 관련해서 한 10개 문장 정도를 선택을 하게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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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물론 뒤로 논의가 진행이 되면서 조금 더 늘어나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현대 수학에서도 공리가 그렇게 많냐?
음, 음, 음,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정의하고 공리만 기억하면 돼요, 수학에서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는 외우란 얘기가 아니라 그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이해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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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략적으로 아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이것은 이런 뜻이고 그래서 이것은 증명 없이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으로서 우리가 인정한 거야 라는 걸 예, 기억해야 되는 건 딱 여기까지인 거죠.
네. 음, 음. 음. 인정해야 해. <laughs> 네. 네.
그리고 그 위에 이제 정리라는 것들이 쌓이게 되는데 피타고라스의 정리라든지 이렇게 정리라는 이름이 붙은 문장들 봤을 거예요.
음. 네. 음. 예.
중선 정리, 뭐 파푸스의 정리, 이런 문장들은 선언적 진리는 아니지만 이미 증명이 끝나서 옳다라는 것이 밝혀진 명제예요.
예. 네. 음. 아. 아 예. 정의와 정리가 가끔 혼동될 때가 있었는데.
정의는 그냥 뜻이고요.
음.
정리는 명제예요, 명제.
음. 음.
그래서 무엇은 이렇다, 이런 성질을 가진다 라고 찝어서 이렇게 이야기되어지는.
음. 네. 음.
그래서 정리는 항상 뭐를 수반해야 되냐 하면 증명 과정을 수반을 해줘야 돼요.
음. 네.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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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더니 증명됐지. 그래서 얘는 옳은 거야 라고 해서 반드시 논증을 거쳐야 되는 겁니다.
음. 아. 거쳐야 된다. 음.
공리가 논증을 거치지 않고 쓰는 거랑 차이가 있죠.
음. 반대네요.
예.
음.
그래서 첫 번째 정리를 증명하고 싶으면 당연히 정의와 공리만을 써야 돼요.
공리. 첫 번째 정의라는 것은 뭘까요?
첫 번째 정리. 내가 무언가 정리를 하나,
아, 정의하기 위해서는 앞에
아니 무언가 하나의 명제를 증명하고 싶으면 증명에 쓸 수 있는 도구는
음. 아, 그러니까. 그중에 정의와 공리를 이용한다.
그렇죠. 정의와 공리만 이용해야 되는 거죠.
뭐 이게 그 두 가지만.
그렇죠.
음.
그래서 첫 번째 정리, 예를 들면 1번 정리에 증명이 끝났다.
음. 음.
그럼 그 다음에는 얘들만 쓴 정의하고 공리뿐만 아니라 얘까지 뭐 해도 사용해도 되는 거죠.
된다. 아, 되는구나.
왜냐하면 이미 옳다는 게 밝혀졌으니까.
이미 하나는 두 개는 옳다라는 게 결정이 됐으니까. 아.
이 정리도 옳다라는 게 증명이 됐으니까 그 다음 명제를 증명하기 위해선 얘네들을 또 다 활용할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그렇군요.
이렇게 해서 이제 좀 표현을 해보면 제일 밑바탕에 정의라는 개념이 있고 그 다음에 공리라는 개념이 있고 얘네들이 뿌리예요.
음. 음. 네. 음. 네.
그 다음 여기서 이제 가지들이 정리들이 이제 자라나가는 거죠.
네.
첫 번째 정리가 끝이 나면 얘를 이용해서 또 다른 정리를 끄집어낼 수가 있게 되고요.
네.
얘가 증명이 되면 또 얘네들을 활용해서 또 하나의 정리를 끌어낼 수가 있게 되고, 그럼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점점 더 정리의 형태는 복잡한 문장이 되겠죠.
네. 그렇겠죠.
그래서 어떤 정리든 상관없이 이 정리가 왜 옳아? 아, 증명은 이래.
음. 음.
그 증명은 왜 옳아? 아, 이것 때문에 옳아.
음.
그건 왜 옳아? 이것 때문에 옳아.
음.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항상 어디?
음.
뿌리인 공리하고 정의에 도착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정의. 음. 음.
근데 이렇게만 가면 되게 쉽겠지. 근데 이쪽엔 정리, 뭐 기역, 정리, 니은.
음. <laughs> 음.
그 다음에 나중에 가면 이쪽에 정리 A하고 정리 시옷하고 정리 27번을 활용했더니 정리 38번이 증명이 됐어.
음. 아이고야, 아이고야.
뭐 이렇게 그물처럼 이제 얽히는 구조가 되니까 어렵게 느껴지는 것 뿐이에요.
아. 네. 음음. 네.
근데 출발은 상당히 단순해요.
음.
그래서 요 문장들만 명확하게 기억하고 처음에 요 정리들이 쌓여나가는 논리적인 과정들만 잘 기억해주면 사실은 나중에 이게 익숙해지면 처음 보는 명제도 아, 대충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라는 감들이 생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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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그게 제대로 수학을 공부하는 게 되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유클리드에 의해서 처음 시스템, 체계가 이제 만들어지게 됐고 그것이 정의, 공리, 정리의 순으로 만들어졌다.
음. 네.
이런 이야기까지 오늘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네.
안녕.
안녕.